자, 데드레일 옥검을 얻어볼 겁니다. 거미줄이 쳐져 있는 마을을 찾아주면 됩니다. 집집마다 재무부채가 있습니다. 보안관 건물에 들어가면 횃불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교회 안에 있는 옥판을 챙겨줍시다. 교회 입구 뒤로 가면 광산 입구가 나올 겁니다. 광산 안에 있는 다이너마이트로 입구를 뚫어줍시다. 광산 안에 들어가서 왼쪽으로 쭉 들어갈 겁니다. 가는 길에 해골 광부가 나오니 가볍게 지뢰 밟고 가줍시다. 계속 들어가주면 열차 근처에 두 번째 옥판이 있을 겁니다. 밤이 되면 다이너마이트 좀비가 나오니 조심합시다. 광산 중간쯤을 찾아보면 이렇게 오크통 3개가 보일 겁니다. 전부 치워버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재무부채와 옥판이 있을 겁니다. 이 위치를 기억해두세요. 길을 쉽게 설명드리자면 광산 입구에서부터 철로를 따라 왼쪽 길로 쭉 따라가주면 됩니다. 가다 보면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이 나옵니다. 빠지는 길로 조금만 가다가 왼쪽으로 들어가는 통로를 보면 이렇게 오크통 3개가 막고 있을 겁니다. 치워주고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마지막 옥판은 광산 맨 안쪽에 막혀있는 입구를 뚫어주면 됩니다. 안으로 들어가면 사망자를 부활시킬 수 있는 이상한 마스크와 왼쪽에는 마지막 옥판이 있습니다. 마스크를 드는 순간 장치가 내려가고 늑대인간 3마리가 몰려오니 빠르게 챙겨서 나가줍시다. 오크통을 치워 들어왔던 장소에서 마스크와 옥판 4개를 모두 꺼내 올려줍시다. 비밀문이 열리면서 그 안에서 옥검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처치한 적을 50% 확률로 부활시킨다네요. 매우 마음에 듭니다. 옥검으로 막타를 때리면 그 자리에서 50% 확률로 부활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거 굉장히 재미있네요. 그렇게 멍청한 좀비가 아군이 되니 이렇게 든든할 수가 없습니다. 너도 내 동료가 되라. 총으로 딸피를 만들고 동료로 만들어줍시다. 정말 진귀한 광경이 펼쳐집니다. 뱀파이어도 예외는 아닙니다. 그런데 누가 내 부하야? 알아볼 수가 없네. 어, 됐다. 와, 뱀파이어가 부하가 되니 텔포 타고 가서 공격하네요. 얘네 도대체 뭐라는 걸까요? 아주 난리가 났네요. 박사 좀비도 예외는 아닙니다. 이거 진짜 재미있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